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가고 시간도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의 건승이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의 내용도 끝까지 천천히 한번 하시고요. 커피 한잔 하시면서 출근하시면서 퇴근하신 상태에서 함께 해주시는 영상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구글 지도를 많이 씁니다. 한국에서는 네이버 지도라는 것을 더 많이 쓰죠. 그런데 이 한국은 분단 국가입니다. 한국과 북한으로 나뉘어져 있는 상태에서 군사시설과 민감한 지도가 많죠. 그래서 이 한국은 지도 서비스나 위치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미국이나 전 세계에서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던 형태하고 좀 틀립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 강하게 한국의 지도를 반출하라고 압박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구글은 다시 한번 그에 대해서 반출해라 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는 소식부터 짚어보죠. 최근에 구글이 한국 정부에 고밀도 지도를 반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한 가운데 미국 내의 관련 업계도 미국의 무역대표부에 해당 사안을 놓고 문제 제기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구글이 고밀도 지도 반출을 요구한 것은 약 구 년 만이라고 합니다. 이들 업체는 클라우드 시장의 접근을 막는 한국 측의 규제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았습니다. 요거 잠시 짚어보죠. 구글 입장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일 등의 이런 어떤 서비스, 소프트웨어, 또 그에 대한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클라우드 시장 앞서가는 건 좋습니다만 구글이 대한민국에서 세금을 과연 법인세를 제대로 내고 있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가라고 의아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의 행정부가 디지털 무역에 대해서 고강도 압박에 나설 가능성이 점쳐지는 대목인데요. 이십일 유에스티알, 유에스티알에 따르면 이것은 이제 미국의 무역대표부를 유에스티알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컴퓨터 통신산업협회는 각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과 관련해서 유에스티알에 제출한 의견서에서 한국에서도 지도 데이터의 수출은 정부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며 지금까지 한국은 다국적 기업들의 수많은 신청에도 지도 데이터의 수출을 승인한 적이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앞서서 구글은 이천칠 년과 이천십육 년 한국 지도 해외 반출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그때마다 군사 핵심 시설 정보가 북한에 흘러들어갈 수 있다라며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구글 얼스라는 것을 보시면 인공위성으로 보여지는 그 지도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 민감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의견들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는 편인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구글은 지난달 다시 구 년 만에 국토교통부 산하의 국토지리정보원의 오천 대 일 축적 지도의 반출을 허가해달라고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총리실 규제조정실 차원에서도 지난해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에 왔을 때 구글 맵으로 도보, 차량, 자전거 경로 안내 등이 안 되는 등 불편함이 있다라고 보고 해결 방안을 추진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한민국에 와서 불편함을 가진다라는 관광객이 있다면 구글 맵 말고 그 가능한 범위 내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른 나라처럼 다 똑같이 동일하게 서비스를 하고자 하는 구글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일 것인가? 지금 행정부의 전체적인 행정 업무가 사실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대한민국으로서는 어떠한 결정을 내릴지 당당하기를 바라봅니다. 미국은 한국이 주는 선물 보따리가 만족스럽지 않은 모양입니다. 대한항공이 미국 보잉 등으로부터 삼백이십칠억 달러, 굉장히 큰 돈입니다. 사십팔조 원 규모의 항공기 및 엔진을 구매하기로 하는 등 우리 정부와 기업들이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놓을 수 있는 선물 보따리가 마땅치 않은 데다가 국정 공백까지 한국이 길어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격을 고스란히 맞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한국의 현대차그룹은 이십육 일 미국의 조지아주에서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준공식을 갖고 한국 기업의 대규모 대미 투자 상황을 알립니다. 현대차는 조지아주 메타플랜트에 칠십육억 달러를 투입했고요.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내부 회의에서 문제가 있는 나라로 한국을 콕 집어서 언급했다는 보도가 나올 만큼 한국이 상호 관세를 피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 소식통을 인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 문제를 논의할 때 무역 침해국으로부터 유럽연합, 이유죠, 멕시코, 일본, 캐나다, 인도, 중국을 언급해온 겁니다. 한 당국자는 블룸버그에서 미국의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 국가들, 미국이 무역 수지의 흑자를 거둔 국가들은 이번 관세 대상에서 제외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미국이 모든 나라가 아닌 무역 적자를 보는 몇 개 국가에 집중적으로 관세를 부과할 경우 한국은 미국 기업은 물론이고 무관세 혜택을 받게 될 다른 나라 제품과 미국 시장을 놓고서 경쟁하는 처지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정부는 미국과 긴밀히 협의해서 관세 피해를 줄여간다는 방침이지만 조선업과 원전 등 일부 분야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미국에 안겨줄 선물이 마땅하지 않다는 게 고민이라는 겁니다. 미국이 사월 이일 상호관세 계획을 발표하는 동시에 즉각 발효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우리 대한민국의 행정부에 지금 현재 그냥 정치인들이 싸우고 막 지지고 볶고 하죠. 소위 말해서. 빨리 좀 없어지고 잠재워지고 또 안정이 돼야 될 텐데 말입니다. 좀 더 건전하고 발전적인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싸우면 얼마나 좋으련만 하는 생각이 매일 들어봅니다. 감옥으로 일부러 가겠다라는 범죄를 이유로서 저지르고 그에 대해서 자진해서 내가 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일본 노인들에 관한 소식인데요. 일본에서 구십사 세 노인이 편의점에 들어와서 자신을 강도라고 자처하며 오백 엔, 얼마인가요? 지금 한화로 따지자면 사천구백 원, 달러로 따진다면 대략 한 삼 달러 오십 센트 정도 되겠네요. 그죠? 빼앗으려다가 경찰에 체포가 됐습니다. 일본의 에프엔엔엔 등에 따르면 지난 이십 일 새벽에 홋카이도의 한 편의점에 들어와 점원을 위협하고 현금을 요구한 혐의로 남성 A씨, 나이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구십사입니다. 구십사. 체포가 됐습니다. A씨는 이날 오전 영 시 십팔 분께 편의점에 들어와서 점원 B씨에게 강도를 하러 왔으니 오백 엔을 내놔라 라며 현금을 빼앗으려다가 미수에 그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A씨는 혼자 지팡이를 짚고 매장에 들어와서 점원을 위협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B씨는 A씨의 요구에 응하지 않은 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여전히 계산대 앞에 서 있던 A씨의 소지품을 확인했고요. 그의 상의의 주머니에서 육 센티미터 길이의 과도를 찾아낸 경찰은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과도는 칼날 부분이 골판지에 쌓인 채 박스 테이프로 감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발생한 인명피해는 당연히 없었겠죠. A씨는 경찰 조사에서 협박할 의도가 없었습니다. 돈을 빌리러 편의점을 갔을 뿐입니다. 강도를 하러 왔다고 말한 기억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경찰은 A씨가 돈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흉기를 보여주지 않았다는 점 등을 근거로서 강도, 미수 혐의는 적용하지 않았지만 건조물 침입, 공갈 미수, 청포법 위반의 혐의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A씨는 과도를 품속에 소지하고 있던 이유에 대해서는 생선 손질을 위해서 갖고 있었던 것이에요 라고 <laughs> 말을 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범행의 구체적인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는데 현지 누리꾼들은 A씨가 구십사 세 고령이라는 점과 허술한 범행 수법, 적은 액수의 요구 등을 미루어 보아서 일부러 교도소에 들어가려고 범행을 저지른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앞서서 지난 일월 미국의 씨엔엔은 일본 내에서 교도소에 수감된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의 수가 최근에 십 년 사이에 약 네 배 증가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초고령 국가인 일본에서는 생계가 어려워진 빈곤에 처한 노인들이 일부러 범죄를 저질러서 교도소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식료품을 훔친 혐의로 일본 도치기현 내의 여자 교도소에서 복역 중인 팔십일 세 여성은 씨엔엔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교도소에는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라면서 아마도 이 삶이 저에게는 가장 안정된 삶일 것이에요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여성은 육십 대 때 동종범죄로 교도소에 수감된 전력이 있었는데 수용 생활은 이번이 두 번째라고 합니다. 교도소의 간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춥거나 배고파서 이곳에 오는 사람들이 있다면서 한 달에 이만 엔에서 삼만 엔, 즉 십팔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달러로는 대략 이백 달러 정도 되는 거죠. 내고서 평생 이곳에 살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라고 씨엔엔은 전하고 있습니다. 찝찝한 얘기죠. 고령화의 시대에 살게 되는 우리들. 그런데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울증과 외롭기 때문에 차라리 교도소에 가서 다른 수감자들과 공짜로 주는 밥 먹고 살겠다 이겁니다. 집에 수세미 안 쓰시는 분들 없으시죠? 예, 수세미. 요즘엔 일회용 수세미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 수세미는 우리나라에서 수세미라는 열매, 과일이 아니고 채소, 야채도 아닌데 사실 뭐 어찌 보면은 야채과로 봐야 되겠죠. 먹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 수세미라는 게 이제 대명사가 됐는데 집에서 쓰는 수세미 얼마 만에 한 번씩 가십니까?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 저도 이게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는 <laughs> 조금 각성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방에서 매일 같이 사용하고 있는 수세미, 이 세균이 우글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뭐 쇼킹할 일은 아니죠. 우리는 짐작하고 살아왔으니까. 다만 행동을 못했을 뿐이죠. 연구팀은 수세미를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깨끗이 헹궈서 말려야 하고 일, 이 주에 한 번씩 수세미를 교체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이십일 일 독일 포르트방겐 대학의 미생물학자 마르쿠스 에커트 박사의 연구를 인용해서 주방 수세미는 박테리아의 천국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에거트 박사는 주방 수세미에서 삼백육십이 종의 미생물을 발견했다고 연구를 통해서 밝혔고요. 일부 수세미에서는 일 제곱센티미터당 최대 오백사십억 마리의 세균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일 제곱센티미터. 그러니까 뭐 손가락 한 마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가로 세로가 사이즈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오백사십억 마리의 세균. 자, 이것은 대변 샘플에서 발견되는 박테리아의 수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노출되는 수세미에 미세한 틈새에 음식물 찌꺼기가 남게 되면 미생물이 번식하기 쉽다는 겁니다. 그러나 수세미에서 발견되는 세균 자체가 건강에 해를 끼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라고 에거트 박사는 밝히고 있지만 세균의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세균이 건강에 해를 끼치는 것인지 확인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연구는 수세미에서 발견된 세균 대부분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크게 위협이 되지 않는 수준으로서 식중독 등 심각한 질병과는 연관이 없다라고 전합니다. 또한 매주 이 주마다 수세미를 교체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자주 교체하는 것이 불가능하면 수세미를 잘 씻어서 완전히 말리고 식기 세척기나 전자레인지에 넣고 일 분 정도 돌리라고 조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안에 철수세미는 절대 돌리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우리가 이 알루미늄 호일도 돌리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괜히 큰일 납니다. 한국의 사 대 은행이라 그러면 어딘지 아십니까? 예, 제가 옆에 보여드립니다. 로고. 이 사 대 은행들의 직원이 요즘에는 신의 직장이라고들 하죠. 연봉이 어마어마합니다. 작년에 한국 내 사 대 시중은행의 직원들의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삼 일 케이비국민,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등 사 대 시중은행이 공시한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임직원 평균 연봉은 일억 천팔백만 원으로서 전년 일억 천육백만 원 대비 일 점 칠이 퍼센트, 이백만 원가량이 또 오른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한국 내의 사 대 시중은행 중에서 하나은행의 연봉이 평균 일억 이천만 원으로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국민은행과 신한은행은 각각 일억 천구백만 원, 우리은행은 일억 천사백만 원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성별로 보면 남성의 평균 연봉이 일억 삼천사백칠십오만 원으로서 여성 평균 일억 사백오십만 원에 비해서 삼천이십오만 원이 더 많았고요. 이것은 여성 직원들의 평균 근속 연수가 남성에 비해서 짧고 단시간 근로자 비중이 더 많은 영향으로서 풀이가 됩니다. 한편 작년에 사 대 은행에서 각 오억 원 이상의 연봉을 받아서 보수 총액 상위 다섯 명에 오른 임직원은 대부분 퇴직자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에서는 이재근 전 행장이 이십육억 이천만 원을 받았다고 하고요. 부행장 직위 세 명이 퇴직하면서 급여와 상여와 퇴직소득 등으로서 십억 오천백만 원, 십일억 사천사백만 원 사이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나은행의 한 퇴직자는 급여와 상여와 기본퇴직금과 특별퇴직금 등 모두 합해서 십일억 칠천구백만 원을 받았다고 하고요. 이것은 이승열 전 하나은행의 행장 연봉 십이억 오천이백만 원과 비슷한 수준이다라고 합니다. 나머지 보수 상위 직원 네 명도 퇴직금 등과 함께 십억 원대의 보수를 수령했다고 합니다.
신한은행에서는 보수총액 상위 다섯 명 중 정상혁 행장이라는 분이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직원 네 명이 모두 전부 퇴직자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요새 말하는 센터장이라고 있죠. 센터장. 예전에 이제 국장급을 센터장이라고 합니다. 지점장, 커뮤니티장 등을 지낸 사람들은 퇴직금 등으로 팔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구억 이천구백만 원을 수령했고요. 우리은행의 행장, 전 행장은 십억 육천팔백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높죠. 뭐 그만큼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은행들이 이자가 높으면서 이자로 받는 <laughs> 수입이 높다라는 소리죠. 네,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이에 걸맞게 옷을 입어라. 그리고 나이에 걸맞은 말을 해라. 나이에 걸맞은 행동을 해야 된다. 나이가 먹을수록 지갑은 열고 입은 닫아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 절대 조심해야 될 텐데, 마음속으로 어떤 행동에 생각을 갖는 건 지자유죠. <laughs> 그렇지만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한 노인이 공원에서 영상을 촬영 중인 여성 유튜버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연락처 좀 줘 라고 요구하는 사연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다수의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테이크아웃 커피 손에 든 할아버지께서 말을 걸었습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에는 최근에 한 여성 유튜버 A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이 담겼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A씨는 최근에 한 공원에서 바닥에 앉아 혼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목도리와 장갑을 하고 테이크아웃 커피잔을 손에 든 노인이 영상에 난입을 했습니다. 노인은 A씨를 툭툭 치며 뭐 얘기하고 있냐? 바닥 안 차? 엉덩이 시리잖아. 어디에서 왔어? 몇 학년이야? 대학교 졸업했어? 등의 <laughs> 질문을 쏟아냅니다. A씨가 웃으면서 아이 괜찮습니다. 서울에서 왔어요. 대학교 졸업했습니다. 라고 답을 하자 노인은 근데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연락처 좀 줘. 하나 줘. 라고 욕을 합니다. 당황한 A씨는 연락처는 왜요? 라고 물었고 노인은 봄이 돌아오니까 이제 머지않아 내가 백색 양복 입고 백구두 신고 중절모 쓰고 다니는 사람인데 만난 기념으로 내가 맥주를 좋아해. 여의나루 가면 돗자리 펴놓고 앉아서 먹는 사람이야 라고 설명을 합니다. 공손하게 거절 의사를 밝혔음에도 노인은 아니 만난 기념으로 맥주 조금씩 할 거 아니야? 아니, 술을 마시자 라고 권유를 합니다.
A씨가 맥주 안 마십니다 라고 재차 거절하고서 노인은 그제서야 술을 배워야 해. 미인을 만나서 반가워 라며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손녀뻘인데 무슨 맥주냐? 제목 보고 훈훈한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저렇게 툭툭 치는 거 보고 싫다. 불쾌했을 텐데 대처 참 잘했네요. 저런 사람 많은 게 팩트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할아버지만 저럴까요? 할머니들도 그런 분들 많습니다. 말을 가려야 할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입은 하나죠. 눈은 두 개입니다. 귀도 두 개이지만 입은 왜 하나일까요? 조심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귀는 두 개가 있는 게 많이 듣고 눈은 두 개 있는 게 많이 보라고 있습니다. 입은 하나인 이유는 조심해야 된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